뚝배기. 뭐, 뭐지?
모바일 게임을 쾌적하게 피씨로 즐기고 싶을 땐 점유율 넘버원 녹스 앱플레이어 고정 댓글 링크 확인. 자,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부계정 퀘스트하고 토큰 모아서 상자깡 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퀘스트들이 있고, 그리고 또 저번 시즌에 살짝 모아둔 상자들이 있거든요. 어, 은근 많죠? 이거랑 같이 까면은 뭐 하나 건져볼만 하지 않을까. 지금 없는 게 뭐였지? 근데 블러 자체는 제가 꽤 많아가지고, 아, 근데 모티스가 은근 진짜 제가 원한 거 치고는 되게 늦게 나, 늦게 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신화블러, 어, 신화블러 여섯 개 뜰 동안 어떻게 한 번이 안 뜨지? 내가 원하는 게? 뭐 아무튼 퀘스트에서 상자깡 해보는 걸로. 아, 지금 버즈 트로피가 영이거든요? 저번부터 느낀 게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지 않을까? 어, 그냥 가만히 있어가지고 어떻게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가만히 있으면은 순위가 어떻게 될까? 제가 보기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어, 알아서들 싸워가지고, 어, 그쵸. 뭐 지들끼리 난리 났죠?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일 등 할 것 같아. 그냥 이, 이대로 지금 나 핸드폰 하면서 그냥 유튜브 보고 있어도 <laughs> 유튜브 보고 있어도 순위권 들어갈 것 같은데? 오, 오케이. 야, 뭐 그냥 초반에는 게임 안 해도 되겠는데? 아이고, 애들아, 알아서 좀 빨리 와라. 한 명. 어? 두 명 어, 어디 숨어있어? 아, 물 한 잔의 여유도 사-, 살짝 가져주고. 팔비트가 어디 있는지. 여기 있다. 오케이, 바로 잡아주고. 이렇게 하면은 버즈 퀘스트는 완료해줍니다. 오케이, 삼십 점. 진짜 점수가 이거 진짜 이거 실전 압축 퀘스트 트로피거든요. <laughs> 어, 내가 보기엔 이거 한 구천 점 정도는 다 퀘스트 하면서 올린 거야. 이 자식이. 아씨, 못 잡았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잡아주고. 어이구, 어이 뭐야. <laughs> 먹기 좋게 그냥 폭발시켜가지고 주네, 키를. 무빙. 살짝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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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한 무빙만 살짝살짝. 그리고 이렇게 벽 끼고 있으면 어, 제가 무조건 이기죠. 삼 틈 사이로. 아싸. 어우, 더럽게 못 썼다. 어, 건너가서 까비. 아, 망했네.
벽 튕겨주면서. 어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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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아이씨, 아 이걸, 와, 이거 내가 지네. 아니, 나 회복이 왜 안 됐지? 아, 좀 아쉽네. 이 등. 어디 보자. 이거를 어떻게 잡아야 할까. 빠빠. 아, 콤보 실패. 아, 이거 원래 타이밍 잘 맞추면은 날리면서 궁 두 번 맞출 수 있는데 제 손가락이 살짝 아쉽네요. 비비가, 비비가 또 상자 잘 먹죠. 한 대, 두 대, 세 대. 아, 뭐야 이거. 오케이, 다 잡아주고. 뭐야, 기분 나쁘게 살짝씩 안 죽냐. 무빙 쳐주면서 탁 탁. <laughs> 아, 나이스. 촛불. 촛불 때문에 사람 뭐 잡았다. 촛불이 날아가는 거를 약간 <laughs> 막아줬죠. 무빙 쳐주면서 거기 있구나. 일로 와. 전 뭐야. 저 잡아주고. 안 죽었네. 끝까지 따라간다 나는. 끝까지 따라가. 끝까지. 끝까지. 오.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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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야야야. 저 뭐하냐? 와, 까비. <laughs> 아, 저 돌아오는 공에 맞아서 죽어야 재밌었는데, 까비요. 자, 일단 일 승 남았죠. Showdown quest도 마무리하자. 아, 뭐하냐 나. 어, 어쨌든. 자, 일단 showdown quest는 완료해줍니다. 토큰이 팔백 토큰 들어와 주고요. 오, 나쁘지 않죠? 야, 이걸 지네 또 그 와중에. 아씨, 또 마지막 판. 아, 기분 나쁘냐. 아유. 자, 아무튼 퀘스트 완료해줍니다. 칠백오십 토큰. 어우, 좋다. 일단 야무지게 모으긴 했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하고 퀘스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뭐래. 어, 상자깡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댓글에서 본 내용이 하나 있는데, 대형 상자에서 코인이 삼십사 코인 이하로 나오면은 뭐 기어나 블러가 뜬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브롤 상자는 그냥 까고, 대형 상자 코인. 아, 칠십구 이러면 안 뜨나? 어, 안 뜨네. 일단 메가 상자 여섯 개. 아, 까비.
음... 느낌이 좋지 않은데 오늘도. <laughs> 어, 뭔가 상자깡 운이 점점 안 좋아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일단 브롤상자, 대형상자 삼십사 코인? 아, 육십사 코인. 어, 진짜 맞는 것 같은데? 이번에? 어? 삼십삼 코인. 이러면 뜨냐? 오, 야, 진짜네. 야, 이거, 야, 이거, 이건 진짜 몰랐다. 근데 코인으로도 알 수 있네. 삼십사 코인 딱 일 원 이하로 뜨니까 떠주네요. 오케이. 뭐가 뜨려나? 아, 근데 확실히 이게 뭐 기어일 수도 있지만, 아니, 가젯일 수도 있지만 설레긴 설렌다. 아, 와, 완전 쓰레기 가젯이네. <laughs> 아, 또 설렘, 설렘 일 정립. 음. 뭐가 될지 그 모르는 기분 좋음을 조금이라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예 안 뜬 거보단 낫네요. 메가상자, 아이고. 아, 좀 잘 안 뜬다. 별로 없는데. 아, 앵간 많다. 이게 뭐 노려볼만 하다. 오늘 상자 은근 많아요, 오늘. 아, 팔십사 코인. 어, 코인 삼십사 이하로 뜨면은 뜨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이번에도? 아, 오십사. 아씨. 왜 이렇게 안 떠, 요즘? 블루 하나만 좀 떠봐. 아, 팔십팔 코인 망했어요. 아, 아, 망했어요. 야, 저 가젯 하나 주는 건 좀. 아, 진짜. 아, 이거 아니야. 이거 꿈이야. 제발, 제발 하나만, 마지막 하나, 제발. 제발. 아, 개망했네. 가젯 하나만 뜨네. 아, 오늘 상자깡 진짜 맛없다. 일단 뭐 애플이 뭐 구렘 만들어준 걸로 뭐 이렇게 마무리 해줍시다. 오늘 상자깡 망했지만 다음에는, 다음에는 뭐 좀 블루 하나 떴으면 좋겠네. 에휴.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끝.